봐봐, 고, 고랭크에서는 이런 말이 들려요. 외꾸가 능력을 써도 토구랑 학지훈보다 구리다고. 총구랑 능력을 쓰는데도 구리다고. 능력도 조건부야. 상대를 감염을 시켜야 되고, 감염당한 상대가 씻어야 되고, 씻은 거를 내가 직접 가서 발로 뛰어가가지고 먹어야 되고, 그래서 드디어 빨간 피가 됐는데 그게 기본 능력보다 구리다는 거죠. 물론 이제 사 점 육인데, 이속이 사 점 육인데 삼각두보다 구려요. 삼각두 기본 능력이란 말이야.
그 와중에 판자 스턴 맞으면 터짐 크.
맞아. 그 와중에 뺑뺑이 구간에서 그 동글동글한 부분에서 계속 돌다가 판자 한 대 맞으면 빨간 피 없어져요. 페널티까지 있어. 와, 진짜 구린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말한 방식대로 해도 사기 소리 들을 일은 전혀 없어요. 물론 이제 내가 맨 처음에 말했듯이 그 토하는 속도가 엄청 빨라진다. 막 히드라리스크처럼 퇴! 퇴 하면서 막 일직선으로 막 나간다. 이러면 막 사기일 수도 있죠. 사 점, 이속 사 점 육으로 그러고 다니면 사기일 수 있죠. 근데 어, 지금 시점에서 물주기가 너무 약하고 범위도 낮고 투사체 속도도 낮고 하기 때문에 사기가 될 리는 없어요. 그래서 그 정도 편의성만 봐줘도 애드온이 막 구리고 그런 거 아니라서 능력이 구린 거지. 어우 쉣! 올게 왔다. She's coming. 좀 체크해야 되는데. 근데 한 명쯤은 여기 건너가 줘야 돼요. 지금 저쪽 두 명 있잖아. 하나. We will dead. 한 대. 피했다. 데드 하드 썼다. 소리만 들어도 알아. 다음 블링크에 죽어요. 둘. 이걸 안 죽네. 그 다음 블링크에 죽어요. 찾았다 하나. 제발 루인만 있기를. 여기 있네. 전율이야? 오케이, 루인만 있다 진짜. 경계태세가 강화됐다. 잠식 당할 때쯤에 살릴게요. 저쪽 지나가고 있고.
치료하고 가자. 그래 좀 버티던데 데드하던 것 같고. 내가 돌릴게 그러면. 와! 멀어져야 돼 이 픽이랑. 땜장이다. 꺼져. 아니 류인이 아직 있어? 류인이 아직 있는 거야? 진짜 각이. 응, 페이크야. 역에 역이죠. 진짜로 갔죠. 불 안 치고. 아, 아깝다. 대학까지 썼으면 완벽했는데. 나이스. 바로. 바로. 많이 보던 너스죠. 그, 그 갱플랭크 너스죠. 치료는 해야 돼. 여기 발전기 돌려야 돼. 노콜 안 쓰잖아. 오케이. 노콜 안 쓰고요. 그 사람 맵퍼링 쓰는 사람 아니냐고요? 안 쓸 수도 있죠. 그 정도로 많이 썼으면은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실력이 엇비슷하거든요, 그 사람. 우리 둘 다 여기 걸리면 안 되는 사람들이네. 맵 오퍼링이 특정 맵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너스로 따지면 너스한테 유리한 맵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거.
빠진 판단 나쁘지 않아. 근데 깜상까지 있을 것 같다. 캠핑하러 갔다가 다시 빠졌다가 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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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한다. 완전 캠핑 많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현, 현재 한국 서버에서 내가 아는 너스 중에서 캠핑 터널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야. 잘하고 있어요. 내가 갈게. 대성공하면 일 퍼센트 추가. 옛날에 이 퍼센트였는데 너프 됐어. 잘했어요. 제일 멀리 갔어. 너무 잘했어. 너스 상대하면서 제, 그, 발전기 돌리는 곳에서 멀어지는 거는 아주 기본적이고 아주 가장 잘하는 행위 중 하나입니다. 가장 좋은 판단 능력이었어요. 일로 오고 있어. 빠져야 돼, 우리도. 들어가고요, 안으로. 이걸 놔도 일, 첫거리라서 괜찮아요. Tunneling 아니야, 첫거리야. 발전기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군데가 많이 돌아가서 그건 애매한 것 같아, 저 사람이. 게임하기가.
돌아간다. 여기서 너무 마, 많이 막히는데. 살려야 되는 건 이픽인, 이픽이 살려야 되는데 잠시 그냥 줘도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으면은 그냥 주자. 아, 돼지는 아니에요. 루블 깜, 루블 깜댐이야. 루블 깜댐. 발전기가 여기가 다 돌아갔는데
너스 입문시 티배깅 확정 증정.
갈고리에 자꾸 거, 저기 걸려가지고 발전기 두 개가 막혔어요. 저쪽 끝에랑 여기 두 개랑. 저거 아니었으면 진작 다 나갔을 거야. 뒷목 조심. 내 목숨 하나 남았네. 다시 백. 이러고 발전기. 살릴 거면 내가. 여기 누가 잡아주면 좋겠는데. 살리는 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쪽 끝에도 막아야 되거든요.
이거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시간 벌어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거. 이거 찰나의 순간이지만 충분히 의미가 있어. 상대가 궁지에 몰렸죠. 안 됐어. 상대가 오히려 더 악수를 뒀어요. 결, 결국에는 이 픽도 다시 살아났고 대안은 없겠지만 발전기도 켜졌어요. 님이 여기 가세요. 내가 어려운 데 감. 개구, 발, 개구 발견? 일 킬 더 날 것 같아. 문 열어. 시간 좀 끌어줘요. 오케이, 삼 픽도 맞다. 오케이, 완승. 야, 이거 잘했다. 역시 새벽반인가? 기가 막히네. 처음 본 사람들인데 이렇게 한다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어, 잘하네 새벽반들. 호각이었다. 재밌었습니다.